자, 리와인드 노믹스 29화 시작하도록 하죠.
예. 예, 한 주간의 경제 이슈를 돌아보는 리와인드 노믹스입니다.
예.
자, 첫 번째 기사.
7월 9일자 기사죠.
수요일 갤럭시 신화의 위기, 삼성 어닝쇼크입니다.
예. 예.
예. 자, 어떤 기사인가요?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매출이 2분기 매출이 52조 원에서 이제 영업이익은 7조 2천억 원을 기록했다라고 이제 공시를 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근데 이거는 2012년 2분기에 이제 6조 4천억 원 이후에 2년 만에 최저로 실적이 떨어졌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기사가.
이게 중요한 이유가 삼성전자 전체 영업이익의 67%가 모바일에서 나왔기 때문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삼성전자의 한마디로 주력인 그 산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 삼성전자, 그 핵심 산업이 지금 실적이 최저가 됐다라는 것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쵸. 예. 네, 세 가지 정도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로 원화 가치가 상승을 했죠.
예,
그리고 그 다음에 마케팅비가 많이 발생을 했다. 이런 시각도 있어요. 2분기에 대규모의 마케팅비가 발생됐다.
예, 예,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중저가폰 시장에서 중국 기업들이 들어와서 이제 많은 판매를 보였다.
예. 그렇죠. 뭐 대표적인 게 이제 샤오미라든가 아니면 레노버 같은 게 있을 수 있죠.
예.
레노버.
샤오미 같은 경우는 짝퉁 애플이라고 그러는데 실제로 애플의 점유율이 10%를 넘어서 11%를 기록을 했죠.
예, 그렇죠.
하지만 이제 그래서 3분기에는 어떻게 될 것인가 하니까 삼성전자 측에서는 3분기에는 이제 반등할 것이다 이런 입장을 보였어요. 반등할 것이라고 말하는 삼성전자의 근거는 뭔가요?
그러니까 3분기에는 이제 원화의 그 가치 상승의 그 영향이 좀 감소할 것이다라고 이제 전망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마케팅을 재고 처리를 위해서 마케팅을 사실 많이 했단 말이에요.
예. 예. 그쵸.
근데 그 효과가 이제 나타날 것이다라고 그 예측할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계절적인 요인으로 이제 실제로 3분기에 스마트폰이 많이 팔렸다는 게 이제 역사적 통계를 봤을 때 뭐 사실이라는 거죠. 이게 전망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3분기에 또 삼성전자가 새로운 신제품을 내면서 그 신제품 출시로 인해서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여기에 따라서 삼성전자의 협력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의 그 실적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이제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제품을 납품하는 그런 업체들, 관련 그 업체들이 좀 주문량이 이제 줄어들기도 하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직접 이제 그 기업 내에서 이제 만드는 제품들이 좀 많다 보니까 말고요.
예. 네. 전체적으로 공장 가동률, 그러니까 삼성전자 스마트폰 주요 부품사들이 공장 가동률이 떨어졌고요.
그렇죠.
그리고 주문량이 감소함에 따라서 납품 단가를 인하하라는 그런 압박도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현실이죠.
그렇죠. 그렇죠.
핵심 부품들은 이제 삼성전자가 직접 만들고, 그 다음에 범용적인 부품은 중국이나 일본 같은 그 새로운 해외 협력사를 찾음으로 인해서 국내의 기존의 중소기업 협력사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삼성전자 하나가 무너지니까 한국이 흔들흔들하네요.
그러니까 뭐 삼성전자 측의 입장에 봤을 때는 어닝쇼크라고 볼 수 있겠지만 좀 그렇게 막 매출이 그렇게 막 심각하게 떨어진 건 아니거든요.
한국까지는 아니어도. 네. 사실 그렇죠. 엘지전자가 2위 전자업체인데 영업이익률이 한 3% 나오거든요.
예. 예.
근데 삼성전자가 영업이익률이 16%, 17%에서 13, 12%가 된 게 많이 떨어진 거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무슨 국내에서 1위 자리를 잃어버린 것도 아니고, 스마트폰 시장에서 선두주자가 아니다, 이런 것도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좀 더 지켜봐야겠죠. 3분기에는 좀 더 뭐 사실상 매출 신장이 됐다는 그 통계적인 그 기록도 있기 때문에 계속 봐야겠죠.
그쵸. 그쵸.
예.
자, 다음 7월 10일 목요일입니다. 사모펀드 보유기업 반값 처분 쏟아진다. 항상 말하지만 사모펀드는 그 기업 사냥꾼 아닙니까?
그렇죠.
그 저평가된 기업을 헐값에 사서 그 다음에 나중에 평가가 제대로 됐을 때 아니면 기업이 상황이 좋아졌을 때 비싼 값에 팔아서 돈을 남겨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보면은 보통 사모펀드는 통상 한 5년 정도 되면 기업을 팔게 그렇게 설정을 해놓는다고 합니다.
예.
근데 그 기업을 샀을 때가 사실 저평가됐을 때 샀어야 되는데 2007, 2008년 기업 매매 시장에 거품이 꼈을 때 사고 지금 경기가 안 좋을 때 만기가 도래해서 팔려고 하니 지금 5년 딱 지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손해를 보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반토막이 나거나 아니면 처음 5년 전에 샀던 가격보다 싼 가격에 팔게 되는.
그렇죠. 한마디로 지금 손해를 계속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걸 매물로 내놨을 때 판다고 했을 때는.
네. 여기서 대표적으로 아이리버 같은 기업을 말하고 있고요.
그렇죠.
아이리버 아시겠지만 옛날에 스티브 잡스라든지 빌 게이츠가 주목하던 기업이지만 현재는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그렇죠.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지금 뭐 거의 사양 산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또 하나의 예로 MRK 파트너스랑 맥쿼리 PE라는 사모펀드가 CNM이라는 회사를 샀어요.
예. 예.
이게 케이블 TV 회사인데 이게 뜰 줄 알았죠. 그때 당시에는 케이블 TV가.
그렇죠.
근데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현재 통신사를 필두로 해서 IPTV라고 해서 랜선으로 들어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TV가.
그렇죠.
그래서 결국에는 랜선으로 들어오는 이 IPTV 때문에 케이블 TV 시장이 확 망해서 2조에 샀었는데 시간이 흘러서 지금 1조로 기업 가치가 떨어져 있는
5년간 이제 사모펀드의 그 연평균 신규 자금 모집액, 그러니까 즉 이제 사들인 그 가격이 그러니까 7조 3천억 원이란 말이에요.
네. 그쵸.
근데 이제 같은 기간 이제 투자 회수 금액은 연평균 2조 3천억 원밖에 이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만큼 이제 걷어들이기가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여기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수익률이 안 좋으니 이제 사모펀드가 점점 사모펀드에 투자하는 그 투자 시장이 이제 위축이 될 가능성이 역력하다라고 이 기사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무리하는 게 사모펀드 투자가 위축되면서 그 사업이 단기적으로 실적을 개선하는 경향이 강해지면서 기업 구조조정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지속성장이 어려워질 수 있다. 그러니까 시장 자체가 어떤 그 매매가 어려워지는 거니까 그 단기적인 거에 급급해서 구조조정이 일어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얘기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걸 수도 있죠. 왜냐면은 5년이면 사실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가 아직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사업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좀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네. 7월 11일자 금요일자 기사죠. 은행, 증권 함께 영업, 금융 칸막이 없앤다.
네. 어떤 기사였나요?
은행과 이제 증권사, 보험사가 이제 함께 있는 그 복합 점포가 있습니다.
예. 그쵸.
현재는 그러니까 이걸 한마디로 업종을 다 분리를 시켜놓고 그 업종, 그 업만, 그러니까 그 일만 하도록 규제를 해놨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이제는 그거를 다 통합해서 마치 백화점처럼, 그러니까 그거를 한 곳에서 다 처리가 가능하게 은행 업무도 증권 업무도 보험 업무도 한 곳에서 소비자가 다 처리가 가능하게 만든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예금, 적금, 펀드, 주식을 한 곳에서 하고 종합적인 자산 관리가 가능하게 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자, 그래서 크게 보면은 그 국내랑 해외로 나눌 수 있다고 보거든요. 자, 일단 먼저 제가 해외 먼저 하겠습니다. 그 원래 금산분리라는 게 있잖아요.
기업이 은행을 소유하는 걸 이제 금하는 법이죠.
이제 해외에 진출할 경우에는 그 우리나라의 대기업이 해외 은행을 인수하는 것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해외의 경우에는 금산분리를 그 관행을 깬다는 거죠. 대신에 해외 은행을 인수했는데 그 해외 은행이 다시 국내로 들어오는 건 불가능하죠.
그렇죠.
그래서 국내는 전업주의 있잖아요. 그거를 깬 거죠.
그렇죠. 그 전업주의라는 건 뭔가요?
전업주의는 이제 그 업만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걸 깨는 거죠. 다시 말하면.
그렇죠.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죠.
그거를 깬 겁니다.
증권, 보험, 은행이 다 한 군데서 할 수 있고 또 개인 자산을 종합 관리하는 만능 통장 이런 것도 이제 가능해진 거죠.
그렇죠.
그 예금 보험 펀드 주식이 다 하나의 계좌에서 다 가능해진 거죠. 자, 그래서 어떤 효과를 노리는 겁니까? 이게 결국에는.
이 경험을 허용함으로 인해서 지금 금융산업이 굉장히 위축돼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뭐 정보 유출 사건도 있었고 이런 전업주의라든가 금산분리 때문에 영업에 제한이 됐었는데 그러면 이제 수익이 제한될 수밖에 없겠죠.
네. 그쵸.
근데 이런 거를 이제 규제를 완화시켜줌으로 인해서 뭐 일자리 창출 효과라든가 그거로 인해서 뭐 내수 촉진 꾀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쵸. 그리고 이제 뭐 각종 규제를 풀어서 무한 경쟁을 유도하고, 그다음에 뭐 서류라든지 여러 가지로 많은 개선을 이뤘죠.
그렇죠. 이런 쓸데없는 관행들을 좀 폐지함으로 해서 업무의 효율성도 높일 수
어차피 일어날 흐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예.
자, 7월 12일 토요일 스마트폰 공장을 빨아들이다 토요일자 기사입니다.
예. 오, 헤드라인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스마트폰 공장을 빨아들인 거죠.
네. 스마트폰이라는 게 굉장히 성장했잖아요, 사업이.
그렇죠.
이 산업이 크면서 그 기존에 이제 그 다른 성장을 부과하던 산업들이 많이 망했다. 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인데요. 자, 어떤 산업들이 스마트폰 때문에 없어진 겁니까?
그러니까 스마트폰 때문에 스마트폰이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일종의 예전에는 산업이었단 말이에요.
예. 그쵸.
근데 그것들이 다 사라진 거예요. 예를 들자면 뭐 MP3, 그 다음에 뭐 내비게이션,
예. 네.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디카, 그 다음에 뭐 계산기, 녹음기, 뭐 등등, 뭐 알람용 시계, 만보기, 뭐 다이어리, 뭐 전자사전 들도.
네. 그렇죠. 뭐 아시겠지만 그 닌텐도 콘솔도 스마트폰 때문에 확 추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원래 이명박 대통령이 우리도 닌텐도 같은 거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했는데 그 내년에 바로 스마트폰이 빵 터지면서 닌텐도 망했죠.
그렇죠.
그러니까 세상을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마트라는 단어 자체가 어떤 그 융합 그리고 여러 가지 기기를 다 포괄한다 이런 의미가 있어서 뭐 스마트 TV만 봐도 뭐 별거 별거 다 할 수 있는 게 스마트 TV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올인원 그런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올인원이 됐다는 거는 스마트폰이 많은 산업들을 다 대체해버린 대체제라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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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소비자들은 확실히 편해졌죠.
네.
그 폰 하나로 모든 게 다 가능해졌으니까.
그쵸. 네.
근데 이런 산업들은 다 죽어 나간다는 거죠.
그렇죠. 미국에서 직간접적으로 일자리를 창출한 게 51만 개인데 그중에 21만 개가 어플리케이션. 그러니까 결국 미국에서는 어플리케이션 개발자를 빼면은 30만 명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세계 전체가 이 산업이 무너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 경제 전체가 어플리케이션 중심으로 재편이 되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확실히 스마트폰이 이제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많이 보급이 되다 보니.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모든 것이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앱 중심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겠죠. 스마트폰은 사실 앱 빼고서는 얘기할 수 없으니까.
스마트폰이
그러니까 스마트폰이 공장을 빨아들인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이게 모든 게 앱 경제로 이제 개편이 되는 거 보니.
맞습니다.